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에 오셔서 어, 대표적인 사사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 삼손을 만나게 되죠. 아, 이 삼손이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지 모르겠어요. 또 우리는 그 삼손에 대해서 아, 사사가 왜 저 모양이야 <laughs> 이런 말을 할 때도 있죠. 자, 오늘 사사기를 통틀어서 어, 요약을 한 절을 딱 꼽아내라면 사사기의 특징이 바로 사사기 맨 마지막에 있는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에 이렇게 돼 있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였더라. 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습니까? 아니요, 왕이 있어요. 지금 그러면 이 시대에 왕이 없습니까? 있어요. 그 왕이 누구신가요? 만왕의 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야훼 하나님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왕 되심에 대해서 인정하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장하고 그 주장에 따라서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왕이 된 거예요? 자기가 왕이 된 거죠. 자기가 왕이 된. 오늘 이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가 아닌가 모르겠어요. 이스라엘의 사사 시대를 보면요. 또 두 번째의 특징이 뭐냐면 사사기 이 장 팔 절인데 여호수아가 백십사에, 백십 세의 죽음에 그 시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세대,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여 여호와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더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들, 이 특징이 언제도 있었는가 하니까요. 출애굽 때도 있어요. 출애굽 일 장 팔 절에 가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요셉을 알지 못, 요셉이 그 애굽에서 정치를 하면서 얼마나 이스라엘의 백성뿐만 아니라 애굽의 그 가뭄과 기근으로부터 보호하고 그들의 생명을 구원해낸 그 위대한 역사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새 왕이 태어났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고 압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진리를 알지 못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오늘 우리가 왕이 되고 세상의 어떤 명예와 권세와 또 돈이 왕의 자리, 우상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삼손의 시대가 그런 시대예요. 또 삼손의 시대는 어떤 시대였느냐면 이렇게 말을 해요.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다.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임신하지 못하는 시대, 새 생명을 탄생해내지 못하는 시대. 오늘 이 땅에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영 점 팔 명, 칠 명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을 넘지 않는 거예요. 아이를 낳지 않는 세대. 육신의 아이만 낳지 않나요? 교회도 아이를 낳지 않습니다. 영적인 자녀 전도의 열매가 없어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불임의 상태. 오늘 이 불임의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상 일 장에 가면은 한나라는 여인은 불임이 왔을 때에 실로로의 그 성소로 올라가서 정말로 통곡하면서 기도했지요. 기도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이하게도 이 삼손의 부모들은 임신하지 못한 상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기도했다는 말이 어디에도 없다는 거예요. 이게 사사시대예요. 자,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자기를 왕으로 삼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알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고 부르짖지 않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십삼 장을 이끌어가고 있어요. 삼손이 태어나게 하죠. 부르짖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하나님이 이 단지파의 마노아를 찾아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때때로 우리 자신을 왕으로 삼고 때때로 하나님의 진리를 알지 못해서 부르짖을 힘조차도 없는 굉장히 악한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열두 지파 중에서 단지파는 가장 연약한 지파였어요. 임신해도 부르짖지도 못하고 갈급해하지도 않고 거기에다가 가장 육적으로도 연약한 단지파를 찾아가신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며 천한 것들을 택하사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시고 있는 것들을 폐하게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게 하지 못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단 지파, 가장 연약한 지파에 찾아가셔서 삼손을 탄생시키시는데 삼손을 탄생시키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는 나실인이 됨이라. 나실인이요. 나실인이 뭐예요? 나실인의 뜻은 바쳐진, 드려진 이런 뜻이에요. 구별되다. 바쳐지고 드려지고 구별된 사람이 나실인. 나실인은 평생 나실인이 있고 또 기간 나실인이 있죠. 어떠한 일정한 기간만 나실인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태어나면서부터 끝까지 나실인으로 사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삼손은 평생 나실인 중에서도 임신하기 전부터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이 바로 이 나실인입니다. 똑같은 평생 나실인으로 기록된 사람이 있죠. 누구죠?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 세례 요한도 나실인의 삶을 살고, 그러나 세례 요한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어떤 가문이었냐면 제사장의 가문이었어요. 근데 삼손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가장 연약하고 볼품없는 그 삼손을 택하셔서 아무런 영적인 몸부림이 없는 그 가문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전폭적인 사랑, 하나님의 강권하심에 인도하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삼손이 누굽니까? 이 삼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삼손은 평생 나실인으로 살고 사사로 사는데 사사 중에요, 사사가 몇 명인가 하니까요, 사사가 열세 명의 사사가 있죠. 열세 명의 사사 중에서 자기 목숨을 버려서 백성을 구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단 한 사람 삼손만 자기 목숨을 버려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가 됩니다.
예수님은 평생 하나님 앞에 구별된 길을 가셨고 하나님 앞에 친히 제물로 바쳐지고 드려진 분이었고 그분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모든 인류를 구속하신 진정한 사사요, 진정한 나실인이요, 진정한 제사장적인 사명을 감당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가면 나사렛 사람 이런데, 이 나사렛 사람이라는 말은 나자르라는 말이에요. 나자르. 이 나자르라는 말은 그 형제의 나실인이라고 영어가 성경이 번역하고 있어요. 그 형제의 나실인. 그럼 그 형제는 뭐냐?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육 절에 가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들 중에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라. 그런데 이 뛰어난 자를 번역을 뭐라고 했느냐면 나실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형제의 나실인 되시는 나사렛 예수는 바로 요셉의 후손으로 오신 바로 그 나실인이 되시는 거죠. 삼손의 출생과 나실인 됨은 바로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요 사랑이었고, 그 은혜의 사랑은 삼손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뭐냐? 너희가 바로 나실인이라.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구별되었었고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 또 드려지고 바쳐지는 나실인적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손이 블레셋, 바로 사단의 세력이라 할 수 있는 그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나실인적인 사명을 감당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다면, 오늘 다시 나실인적인 사명의 길에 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세상에서 방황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부르짖을 힘조차도 없는 그 이웃을 구원해내는 그런 제이의 삼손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